우수건강기능식품 제조기준의 정의와 GMP 4대 기준서. 1. 우수건강기능식품 제조기준 GMP의 정의. 1. 소비자에게 신뢰받는 안전하고 우수한 품질의 건강기능식품을 제조하도록 하기 위한 기준으로서 작업장의 구조, 설비를 비롯하여 원료의 구입부터 생산, 포장, 출하에 이르기까지의 전 공정에 대한 생산과 품질의 관리에 관한 체계적인 기준을 말함. 이 건강기능식품 GMP 적용업소 지정 제도는 우수한 건강기능식품의 제조 및 관리를 위하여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의 허가를 받은 영업자가 위생적인 제조시설, 설비를 갖추고 업체 자율 4대 기준서, 제품 표준서, 제품 제조관리 기준서, 제조위생관리 기준, 품질관리 기준서를 마련하여 이를 적용하는 업체에 대해 정부기관이 인정하는 제도. 2. GMP 4대 기준서의 종류. 제품 표준서, 제품 제조관리 기준서, 제조위생관리 기준, 품질관리 기준서. 3. GMP 총괄 기준서 및 4대 기준서. 1. 총괄 기준서. 생산되는 건강기능식품의 품질 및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우수건강기능 식품 제조기준 규정에 적합하도록 작성된 4대 기준서의 관리 및 문서의 재개정, 조직구성, 자체 실시 상황평가 등을 규정하는 문서. 2. 제품 표준서 GMP의 기준 요건에 일치하도록 제품을 제조, 관리하기 위하여 제조와 관련된 제조관리 방법에 대해 필요한 사항을 기록한 문서. 품목마다 작성되며 제조 및 품질 관리에 필요한 모든 사항을 기재한 문서. 3. 제조관리 기준서 GMP의 기준 요건에 일치하도록 제품을 제조, 관리하기 위하여 제조와 관련된 제조관리 방법에 대해 필요한 사항을 기록한 문서. 제조하는 건강기능식품의 제조관리 방법을 설정하고 그에 따른 제조 공정을 관리하며 제조시설 관리와 보관관리를 시행하고 부속 제조시설, 원료 및 자재, 반제품, 완제품에 대한 규정을 수록함. 4. 제조위생관리 기준서 GMP의 기준 요건에 일치하도록 제품의 제조와 관련된 위생관리 방법의 확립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기록한 문서. 건강기능식품 제조 작업장의 환경위생을 적절히 유지하고 생산하는 건강기능식품의 작업장, 작업원, 기계, 기구 또는 타제품으로 인한 교차오염을 방지하는 등 GMP에 적합한 제조위생을 관리 유지함을 목적으로 함. 5. 품질관리 기준서 GMP의 기준 요건에 일치하도록 제품 품질의 관리와 관련된 방법을 확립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검체의 채취 방법, 시험 결과의 평가 및 전달 방법 전반에 관한 규정을 기록한 문서.